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바로 엊그제였죠. 여자 골프 레전드 박세리가 아버지 박준철 씨를 고소한 내용과 관련한 기자회견장에서 눈물을 보여 지켜보는 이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박세리가 이사장으로 있는 박세리 희망재단은 지난해 9월 박세리 부친 박준철 씨를 사문서 위조 혐의로 대전 유성경찰서에 고소했는데요. 경찰은 최근 기소 의견으로 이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고 현재 검찰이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부친 박준철 씨는 박세리 본인이나 박세리 희망재단의 사전 동의 없이 새만금 해양레저관광 복합단지 사업에 참여하려는 과정에서 재단의 도장을 위조했고, 이를 뒤늦게 알게 된 박세리 희망재단 측이 박준철 씨를 고소한 사건입니다. 기자회견에서 박세리는 오랫동안 이런 문제들이 있었고 가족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최선을 다해왔지만 2016년 은퇴 이후 아버지의 채무 문제는 하나를 해결하면 마치 줄이라도 서 있었던 것처럼 다음 채무 문제가 생기는 것의 반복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고소는 박세리 희망재단이 이사회 결의를 거쳐 결정한 것이지만 재단 이사장이 박세리인 만큼 간접적으로 딸이 아버지를 고소한 것이란 점에서 이목이 쏠렸습니다. 기자회견장에서 보인 박세리의 눈물은 부친에 대한 여러 애증의 감정이 한순간 오버랩된 것인데요. 박세리는 기자회견 바로 다음날 심경과 상황을 자신의 SNS에 이렇게 밝혔습니다. 선수 시절부터 20년 넘도록 저를 알고 지내오신 기자님의 질문에 잠시 동안 말문을 이어가지 못했다. 그 순간 만감이 교차했고 과거부터 현재 놓인 상황까지 많은 장면이 스쳐 지나갔다. 지금껏 내가 해야만 했고 지켜야 한다고 믿었던 소중한 것들, 그간 나의 생각과 노력들, 그 모든 게 저의 착각이었을 수 있다는, 어쩌면 그 또한 저의 욕심이었을 수 있다는 것을 이제라도 깨달을 수 있음에 감사하다. 앞으로 더 단단하게 나아갈 수 있는 계기로 삼아 저의 또 다른 도전과 꿈을 향해 나아갈 것이라고 확신한다. 저를 걱정해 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용기를 낸다.
해당 글에는 좋아요 20만 개, 응원 댓글은 12,000개나 달렸습니다. 연예 스타들의 응원 물결이 쏟아졌습니다. 영탁, 신수지, 손준호, 김이나, 브라이언, 김환, 김혜준, 오윤아, 김소연, 장성규, 박미선, 박성광, 별, 황혜영, 이형택 등 연예계와 체육계, 문화인사들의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박세리와 박준철 씨의 특별한 부녀관계는 박세리가 골프에 입문할 당시부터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박세리는 89년 유성초등학교 6학년 때 아버지의 적극적 권유로 처음 골프채를 잡았고 전 세계를 호령한 골프 여자로 군림할 수 있었던 것도 아버지의 혹독한 가르침이 한몫을 했습니다. 아버지 박준철 씨의 엄격하고 독특한 훈련법은 골프계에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골프광이었던 박준철 씨는 박세리의 담력과 배짱을 키우기 위해 투견장을 데려가 직접 보여주거나 깊은 산 공동묘지에서 스윙 연습을 시켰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박세리가 재단을 통해 아버지 박준철 씨를 법적 대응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살을 도려내는 아픔이었을 것으로 짐작이 가는 대목입니다. 비영리단체인 박세리 희망재단 운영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지키기 위한 조치로 해석되는 부분입니다. 박세리가 단순히 스포츠 스타로서의 역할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란 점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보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세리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위로라도 하듯 좋은 소식도 들렸습니다. 박세리는 한미관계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밴플리트상을 받는다고 합니다. 한미 친선 비영리단체 코리아 소사이어티가 지난 19일 올해의 수상자로 박세리를 추가로 선정했습니다. 코리아 소사이어티는 박세리 선정 배경에 대해 스포츠를 통해 미국과 한국의 유대 강화에 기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박세리는 앞서 수상자로 선정된 윤윤수 휠라홀딩스 회장과 함께 2024 밴플리트상을 공동으로 받게 됩니다. 밴플리트상은 미8군 사령관으로 한국전쟁에 참전한 뒤 57년 코리아 소사이어티를 창립한 제임스 밴플리트 장군을 기리자는 취지로 95년 제정됐습니다. 올해 시상식은 9월 30일 미국 뉴욕 플라자 호텔에서 열립니다. 박세리는 방송인으로도 활발히 활약하고 있는데요. 이번 일과 관계없이 일단 방송 스케줄은 흔들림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박세리는 오는 7월부터 KBS ETV 새 예능 프로그램 팝업 상륙작전으로 시청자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올림픽 해설위원으로도 나섭니다.
KBS가 어제 19일 2024 파리올림픽 개막에 앞서 해설위원 군단을 공개했는데요. 한국 골프 선수 최초로 LPGA 명예의 전당에 오른 박세리는 다음 달 26일 열리는 파리올림픽 골프 해설위원을 맡습니다. 박세리는 이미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편안하고 안정적인 방송 감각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박세리 하면 가슴 울컥하게 떠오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90년대 후반이었죠. 해저드에 걸쳐있는 공을 퍼올리기에 양말을 벗고 연못에 들어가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은 당시 IMF를 겪으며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던 국민들에게 두고두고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으로 남아있습니다. 부친을 고소한 아픔과 눈물 때문일까요? 전 국민을 감동시킨 당시의 여정들이 최근 대기업 공시 곳곳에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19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시스템에 따르면 코스피 상장사 가운데 한화, 농심홀딩스, 갤럭시아 SM 등이 역대 사업보고서에서 박세리의 98년 세계 메이저 대회 우승을 자사의 사업 배경으로 꼽았습니다. 코스피 상장사 한화의 올해 1분기 사업 보고서를 보면 콘도, 골프, 호텔 분야 사업 단락에 박세리가 등장합니다. 한화는 사업 보고서에서 외환위기 이전까지 국내 골프 산업은 사치성 산업으로 여겨져 일반 국민들에게는 부정적인 인식을 주는 산업이었다. 그러나 98년 이후 박세리 선수의 LPGA 우승을 계기로 골프에 대한 대중들의 인식이 새로워지고 99년 정부의 골프 대중화 선언 이후 골프 대중화의 기틀이 마련됐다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농심홀딩스의 1분기 보고서에도 자회사인 골프장 운영업체 농심개발을 소개하는 문단에 박세리가 등장합니다. 농심홀딩스는 한화와 마찬가지로 98년 박세리 선수의 세계 메이저 대회 우승을 골프 산업의 중대 이슈로 꼽았습니다. 박세리는 98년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투어 메이저 대회 US 오픈에서 맨발 투혼을 펼치며 극적인 역전승을 거둡니다. 이 대회에서 박세리는 내리막 경사에 물가와 인접한 곳에 볼이 떨어지자 맨발로 물에 들어가 볼을 쳐내 찡한 감동을 안겼습니다. 당시 박세리의 우승은 스포츠 업계에서는 IMF 사태로 인해 침체됐던 국민 정서를 달랬던 쾌거로 꼽힙니다. 당시 맨발 투혼 영상이 가수 양희은의 노래 상록수와 함께 공익 광고에도 등장했는데요. 맨발에 볼을 치는 박세리와 깨치고 나아가 끝내 이길이라는 상록수 가사가 어우러진 장면이 국민에게 큰 울림을 안겼습니다.
대한민국 골프전설 박세리가 부친을 고소한 아픔을 딛고 박세리 희망재단과 함께 또 다른 희망으로 거듭나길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